지금부터 엠맛 뽀썸벙개를 시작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여덟, 지금 여덟 명 이상 있어요. 자, 시작. 자, 이것은 편의점 시스템. 뒤에서 넣고 밀어넣고 앞에서 뽑아서 먹는 거예요. 거기에 거기에 이 로제 떡볶이, 떡, 떡볶이. 아이씨, 옆구리 터져. 거기 좀 더 걸쭉해질 필요가 있습니다. 음, 네, 로제 떡볶이가 짱이야. 음. 어때요? 이거 좀 걸쭉하게 필요해. 음. 자, 뒤에서 편의점 시스템. 뒤에서 넣고 힘을 넣고, 뒤에서 힘을 넣고, 이걸 봐서 hands up 딱딱딱딱딱딱딱딱 알지? 뭐야 이거?
야, 아까 사람 뭐 사라 그랬지, 이거?
걸쭉하면 다 먹, 다 드셨다고.